세븐이 왜? 안 돼, 블루. 장갑만 벗으면 물고 갈라 그래. 엄마 청소 어떻게 하라고. 덕구야, 누가 왔어 또? 누가 왔어? 니네 또 왜 그래? 아무도 안 온 것 같은데. 왜 또 갑자기 또 다 신나지? 응? 오구만 안 나오는 거야? 블루! 야야, 엄마 손 줄게. 응, 엄마 물고 가. 엄마 물고 가. 어디 가게? 어디 가게? 응? 그만하랜다, 세븐이가. 엄마 물고 어디 가게? 장갑 줘. 청소 안 끝났다고. 청소 아직 안 끝났어. 응? 블루. 그래, 차라리 짱아한테, 짱아한테.